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겨울에 사용하고 있는 화목난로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논해보고자 하고요. 이건 순전히 제 주관적인 경험치니까 저하고는 좀 생각이 다른 분도 있을 수 있으시겠죠. 하지만 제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캠핑을 다닌 지는 모토캠핑으로 시작한 게 한 20년 넘은 것 같고요. 일단 처음에, 지금은 여기 없습니다만 혼마 화목난로로 겨울 캠핑을 시작했었고요. 그리고 뒤에 토요토미, 파세코, 그다음에 펠렛난로 또 이렇게 써왔더랬습니다. 네, 그동안 써오면서 장단점이 물론 다 있었어요. 혼마 화목난로는 일단 덩치가 크니까 따뜻합니다. 따뜻하고 나무도 참 하마처럼 먹죠. 또 가장 큰 단점은 2시간마다 계속 깨야 됩니다. 왜냐하면 나무를 채우지 않으면 식구들이 춥게 잘 수밖에 없어요. 또 가장인데 식구들을 춥게 재우면 다음번에 안 따라가려고 하니까 저 혼자 운신의 폭도 줄어들게 되고 식구들을 신경 쓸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제일 그게 크게 불편했지만 그래도 요즘 얘기하는 감성이 좋았기 때문에 나름 몇 년 썼습니다. 물론 리빙쉘에서 사용을 했었고요. 그러다가 이제 그 화목난로의 그 부담 때문에, 무게라든가 부피에 대한 부담 때문에 다음번 캠핑에 부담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아, 저 많은 장작과 저 부피 큰 걸 갖고 다닐 생각을 하니, 그때는 승용차였는데, 그래서 조금 슬림한 걸로 가보자 해서 구입했던 게 처음에는 토요토미였어요. 네. 근데 그러다가 파세코로 바꿨고, 편하긴 엄청 편했더랬습니다. 실내 등유면 주유소에서 조금 사서 가다가 계속 채워주면, 밤늦게 채우면 아침에 한 번만 더 채우면 됐으니까요. 근데 문제는 불완전 연소를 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아침에 일어나면 산속에서 자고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개운치가 않은 겁니다. 뭔가 띵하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때 제 판단으로는 이건 기름을 떼는 석유난로에서 잤기 때문에 이런 것이다 라고 아마 판단을 내렸었어요. 그래서 과감하게 또 처분을 하고 그 다음에 구입을 한 게 펠렛난로였습니다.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펠렛난로를 제가 처음에 구입을 했어요. 그때 당시에도 꽤 비싼 금액으로 구입을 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지금까지 가장 만족도 높게 써왔던 거였습니다. 지금도 물론 쓰고 있고 전주에도 다녀왔습니다. 저건 위에 이제 확장판을 달면 펠렛 그 보관 확장 보관통을 달게 되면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불이 꺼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저는 충분하게 잠을 자면서도 식구들은 춥지 않게 또 혹은 따뜻하게 한겨울을 지낼 수가 있었죠. 단점은 뭐냐 하면 화목난로의 감성이 좀 부족합니다. 저 불판 위에서 뭐 고기를 구워 먹는다든지 뭐 아니면 고구마를 구워 먹는다든지 하는 그런 감성이 부족해요. 그래서 나름 펠렛 난로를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분들께서 옵션으로 내놓은 게 저 아래에 있는 저 화구 옆에 있는, 바로 옆에 있는 저걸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지만 저게 음식 조리를 할 수 있는, 저게 음식 조리를 할 수 있는 그 저 도구를 옵션으로 판매하시더라고요. 저걸 연통 나가는 맨 처음에 꽂으면 불이 거기까지 가니까 그 위에다가 이제 후라이팬이나 냄비를 올려서 요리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옵션으로 판매하시더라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요렇게 해서 불을 지피게 되면 저 상판 위에서 화목난로처럼 요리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나름 만족스럽게 잘 써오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그러면 예전에 화목난로의 그 감성과 펠렛난로의 그 편리성을 한번 합치면 되지 않겠느냐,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찾아보니까 그렇게 또 옵션 툴로 펠렛 툴을 판매하시는 기성업체가 있었더랬습니다. 근데 저는 또 20, 30만원짜리를 사기도 그렇고 또 해서 저 기존의 펠렛 난로를 폐기 처분하지 않고 혹시 화목난로에 접목할 수 있나 싶어서 나름 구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방법은 찾았고요. 오늘 한번 가조립 형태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하여 저 두 난로를 결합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제 생각을 해보다가, 저 펠렛 난로의 기능은 사실은 이걸 뭐라고 불릴지는 모르겠으나 이걸 몸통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아니면 헤드라고 해야 되나요? 이게 전부 답니다. 이게 전부 다고, 저거는 그냥 그 재가 떨어지는 재바지 형태의 그냥 몸통일 뿐이었죠. 요거만 저 지금 요번에 구입을 해서 이제 새로 사용해 볼, 물론 잘 아시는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만족도가 높다고 하는 그 메세타 화목난로이긴 한데, 이 두 개를 충분히 합쳐볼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철공소에 저 지금 보이는 가로 세로 20짜리 요 3T짜리 결합판을 주문을 했습니다. 가로 세로 20cm, 그리고 내경 정사각의 크는 11.6cm, 11.6cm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딱 맞췄더니 두 개가 딱 결합이 됩니다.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원했던 대로 딱 맞춰지게 되었습니다. 이 상태를 난로판에 올리려고 봤더니 이번에는 문제가 뭐냐면 이 펠렛 난로의 본체가 조금 컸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업자가 아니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걸 쇠톱으로 자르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요 구덩이를 이렇게 쇠톱으로 무식하고 마감은 떨어지지만 그냥 도구가 없는 관계로 쇠톱으로 손가락 부러지게 잘라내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은 저 네 구덩이를 잘랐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딱 도킹이 맞게 되었습니다. 아직 시화를 나가보진 않았습니다. 제 원하는 대로 성능이 나올지는 아직은 모르겠고요. 네, 안 될 것 같진 않아요. 왜냐하면 펠렛은 지금 위에 올린 저 몸통이 전체 기능을 다 하는 거기 때문에 바람구멍도 그대로 다 나와 있고 펠렛 태우는 방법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저한테 익숙해져 있는 방법이니까 아마도 식구들과 혹은 지인들과 그 쉘터나 리빙실 안에서 화목난로의 감성으로 충분히 즐기다가 잠자기 직전에는 저 펠렛통을 올리고 저기에 펠렛을 넣고 확장판을 위에 달기만 하면 아침녁까지 충분하게 즐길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. 물론 나무도 구입을 해야 되고 펠렛도 구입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고 비용도 더 많이 들겠지만 그건 저 혼자 드는 게 아니라 이 시스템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 동일하게 사용하는 비용이니까 그건 차치를 하고요. 이 정도만 된다면 아마도 제 생각에는 충분히 만족스럽게 또 더 새로운 버전의 어떤 대체제가 나오기 전까지는 충분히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두 화목난로를 도킹을 시도해 보았습니다. 다음번에 실제로 필드에서 들살이를 하면서 어떤 문제점이 있을지 아니면 정말 훌륭하게 기능을 수행해낼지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제가 한겨울에 사용하는 이 난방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해 봤고요. 기존에 제가 올렸던 자작 온수 보일러를 바닥에 깔고 혹은 차에 깔고 또 쉘터나 리빙 쉘에 지금 제가 사용하는 요 화목난로 시스템을 올리면 아무리 악조건 속에서도 절대 추울 일은 없지 싶습니다. 물론 지금까지도 추운 적이 없었고요. 집 식구나 딸아이도 추워서 캠핑을 안 가겠다라고 땡깡을 핀 기억은 아직은 없습니다. <laughs> 좋아하는 사람들도 아니지만 일단 추웠으면 다시는 안 따라간다고 아마 얘기를 했을 겁니다. 근데 한 번도 저한테 춥다는 얘기를 한 적은 없고 딸애도 추워서 안 가겠다는, 화장실이 불편하거나 잠자리가 불편해서 안 가겠다라고 하는 불평은 합니다만 추워서 안 가겠다라는 불평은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저 우측 상단에 제가 보일러 자작하는 법 같이 한번 참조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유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지속적으로 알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